자, 오늘은 이제 에, 마늘 캐고 참 참깨 심고 이제 다시 또 마늘을 심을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심기 위한 밭을 오늘 갈 예정입니다. 이제 마늘밭을 갈기 위해서는 멀칭된 비닐을 벗겨야 되겠죠. 예, 일단 풀, 예, 큰 풀을 먼저 다 걷어냅니다. 일단은 큰 풀을 걷어내고, 그 다음에 멀칭을, 비닐 멀칭을 걷어낼 때도 에, 이런 식으로 먼저 이렇게 벗겨내고 나서, 벗겨내고 나서 이렇게 똘똘똘 갈아 가지고 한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걸 재활용으로 쓸 수 있도록 재활용 센터에다가 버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늘, 마늘밭을 이제 다시 갈 겁니다. 자, 이제 멀칭되어 있는 에, 마늘 참깨 심은 멀칭을 이제 벗길 때 에, 이렇게 사선으로 사선으로 일단 이렇게 쭉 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선으로 떼 잡아 당기면 쉽게 벗겨집니다. 그래서 사선으로 쭉 벗겨 가지고 끝까지 놔두고, 끝까지 놔두고 나서 이제 예, 여기서부터 이제 똘똘똘똘 모는 거죠. 비닐을 똘똘똘똘 몰아 가지고 한쪽에다 싸서 나중에 재활용 센터에 버리면 됩니다. 먼저 또랑에 있는 제초 매트를 먼저 걷어내야 되겠죠. 이렇게 또랑에 있는 제초 매트를 양쪽 가에는 이런 식으로 걷어내고, 가운데는 이제 어차피 에, 로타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걷어가지고 저 한쪽에다가, 앞에 한쪽에다가 쌓아 놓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초 매트는 이제 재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재활용하고, 어차피 비닐은 이런 식으로 벗겨내서 이제 똘똘 몰아 가지고 이제 재활용 센터에다가 에, 재활용 센터에다가 놓으면은 예, 이 폐비닐도 다 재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에, 밭 위에 있는 비닐을 다 벗겨내고, 이제 그 비닐은 어, 다 저기 그, 에, 그 처리장에, 재생 사용 처리장에 다 갖다가 아, 이제 에, 버렸습니다. 이제 그 폐비닐은 폐비닐 모아두는 동네 에, 폐비닐 재생 처리장이 있어서 그 속에 그 위에 그, 그곳에 갖다가 다 버리고, 이제 지금 이제 퇴비를 나르고 있습니다. 퇴비를 나를 때는 이 구루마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구루마를 사용해서 예, 두 개씩 나르면 쉽게 나를 수가 있고요. 이제 이 밭에는 왕마늘을 심을 건데, 왕마늘을 심을 장소에는 퇴비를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퇴비를 좀 많이 에, 뿌릴 겁니다. 자, 이제 퇴비를 다 날랐습니다. 이 구루마를 가지고 에, 퇴비 마늘, 마늘하고 이 밭은 마늘하고 양파를 심을 밭입니다. 에, 마늘하고 양파를 심을 밭은 퇴비를 조금 조금 적게 했고, 여기 밑에 밭은 왕마늘 심을 밭입니다. 그래서 왕마늘을 심을 밭은 퇴비를 좀 많이 예, 날랐고 많이 좀 뿌릴 겁니다. 자, 이제 퇴비를, 이 구루마 힘이 컸네요. 이 구루마를 싣고 퇴비를 이제 다 날라서 이제 퇴비를 이제 뿌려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에, 에, 퇴비 포대를 이제 면도칼로 앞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뿌리, 이렇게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렇게 퇴비를 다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뿌려 놓고 나서 봉투는 에, 다섯 장씩 접어 가지고, 다섯 장씩 접어 가지고 비닐봉투 에, 하나에다가 집어넣으면은 한 사십 장 내지 사십오 장은 이 한 봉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봉투에 모아서, 예, 많이 모아서 예, 고철상에 팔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마을, 에, 마을의 그 퇴비, 에, 수거장에다가 에, 별도로 퇴비 봉투나 에, 폐 농사용 비닐을 모아서 마을에서 관리하는 폐기물장으로 에, 갖다 주면은 모든 농사용 비닐이나 이런 봉투도 다 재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거름을 에, 흩어서 골고루 밭에 뿌려줘야 됩니다. 그러, 그러기 위해서는 이 갈퀴를 이용해서 하면 쉽게 골고루 뿌려, 골고루 흩어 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앞에는 이런 식으로 갈퀴로 골고루 흩어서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저 앞에 것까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갈퀴로 에, 퇴비를 에, 골고루 퇴비가 들어가도록 흩어서 밭 위에 흩어서 골고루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비료하고 에, 미네랄 영양소를 추가로 뿌려서 이제 밭을 갈아주면은 마늘하고 양파, 또 왕마늘 이렇게 또 에, 그렇죠. 그렇게 심을 수가 있는 밭이 에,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아, 이제 퇴비를 다 골고루 뿌려 줬습니다. 아, 퇴비 뿌리는 양을 보니까 대충 계산해 보니까 여기에 마늘하고 양파를 심을 밭이 한 이백 평 정도 되는데, 에, 여기에 한 오십 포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왕마늘 심을 이 밭이 한 오십 평 정도 되는데 여기에 한 오십 포 퇴비가 들어갔습니다. 예, 왕마늘 밭에 퇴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죠. 예, 많이 영양, 그 왕마늘이 엄청 크기 때문에, 예, 영양 성분들이 많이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예, 퇴비가, 아, 일반 마늘이나 에, 양파보다는 두 배로 들어갔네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비료를 뿌려 줄 건데요. 비료는 지금 에, 복합 비료, 복합 비료인데 이게 질소하고 가용성 인산, 수용성 가리가 포함된 에, 이런 복합 비료하고, 그 다음에 미네랄 성분, 그 다음에 수용성 고토, 뭐 콜, 콜로이드 규산, 유황, 석회, 망간, 붕소, 구리, 아연, 뭐야, 몰리브덴, 코발트, 기타 미량 영양소가 포함된 비료, 에, 이걸 섞어서 뿌려줄 겁니다. 이거는 자세한 것들은 그 농약사에 가서 아마 그 마늘밭에 뿌리려고 밭 갈 때 뿌리는 비료를 달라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백 평당 한 포이기 때문에 백 평 기준으로 해서 반포씩 어, 통에다, 여기 밖에서 이거 통에다가 섞어서 뿌릴 겁니다. 이거는 예, 삼백 평당 한 포니까 백 평에 삼분의 일 기준에서 예, 이거 반포, 이거 삼분의 일 포 이렇게 섞어서 이제 밭에 예, 뿌리, 뿌린 다음에 예, 이 밭을 이제 예, 로타리를 치겠습니다. 자, 이제 비료를 다 뿌렸습니다. 땅에 보면은 하얀 알갱이들이 보이죠? 예, 하얀 알갱이들이 다 비료입니다. 비료를 밭에 이제 다 뿌려줬고요. 예, 이게 이제 복합 비료하고 여러가지 미네랄이 들어있는, 예, 미네랄이 들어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비료를 섞어서 다 뿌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에, 살충제를 뿌려주고 로타리를 칠 건데요. 살충제는 뭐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마늘에 보면은 고자리, 고자리 파리하고 그 뿌리 응애, 예, 파종 전에 토양 혼합 처리라고 되어 있죠. 예, 마늘, 양파도 고자리 파리하고 뿌리 응애, 정식정 토양 혼합 처리. 이제 이 한 봉지가 이백 평 정도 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에, 살충제를 뿌리고 이제 로타리를 에, 칠 겁니다. 자, 이제 이 로타리로 이제 비료하고 퇴비 다 땅에 잘 섞이도록 이제 로타리를 칠 겁니다. 혼자 촬영하는 관계로 로타리 치는 광, 음, 작업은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아, 로타리를 다 치고 난 다음에 또, 에, 로-, 땅을 이제, 에, 비닐로 멀칭을 해야 돼요. 비닐로 멀칭을 하고 하는 작업들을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 관리기로 땅을 다 갈았습니다. 땅을 다 갈아서 이제 멀칭을 해야 되는데, 에, 멀칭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멀칭 비닐 세로, 세로 길이를, 세로 길이를 재 가지고 이게 이 가늠줄을 이렇게 만들어서 고추대로 저쪽 끝에 고추대를 만들어서 이게 선을 딱 만들어 놓고, 에, 이렇게 두둑을 만들면은, 에, 두둑을 반듯하게, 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둑을 만들고 멀칭을, 에, 하겠습니다. 이제 비닐 멀칭할, 에, 또랑과 두둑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멀칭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랑, 또랑을 만들고 두둑을 이렇게 만듭니다. 그 비닐 멀칭 길이를 재 가지고 이렇게, 에, 이쪽에는 하늘마, 아니 저 왕마늘 심을 건데요. 왕마늘 멀칭, 비닐 멀칭은 구멍이 아홉 개짜리 구공구를 씁니다. 구공구를 쓰고, 이쪽에는 이제 마늘하고 참깨를 심을 예정이기 때문에, 에, 마늘 참깨는, 에, 열여섯짜리, 열여섯 구멍, 열여섯 구멍, 에, 검정 비닐을 다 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멀칭을, 에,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 이곳에 왕마늘을 심으려고 이제 땅을 만들었는데요. 왕마늘은 구공구짜리를 사용합니다. 구공구 구멍 아홉 개짜리 피복 비닐을, 에, 끝단을 이렇게 딱 먼저, 에, 삽으로 비닐을 고정시키고, 중간중간 이렇게, 에, 쭉쭉 삽으로 이제 고정을 시킵니다.
비닐을 끌을 때 이렇게 호스 같은 것을 끼워서 쭉 끌면은 쉽게 끌려갑니다. 그래서 쭉 끝단까지 에, 중간중간 에, 수평을 맞춰가면서 평행을 맞춰가면서 보고 보면서 에, 중간중간 해서 한 두세 번에 맞춰 가지고 어, 줄을 맞춘 다음에 삽으로 양 끝단부터 눌러 놓고 양 끝단부터 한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흙을 옆에서 타서 일 미터 간격으로 눌러 놓고, 가운데는 좀 이게 팔랑거리지 않도록 살짝 흙을 이렇게 뿌려주면은 비닐이 팔랑거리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어, 쉽게 비닐을 깔 수가, 고정을 시킬 수가 있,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구공구짜리 에, 비닐을 이제 깔 거고, 저 위에는 십사 공구짜리를, 아니 십육 공구짜리 마늘, 마늘 참깨 그 검정 비닐을 깔 겁니다. 자, 이쪽 밭은 이제 마늘, 마늘 참깨 밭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늘 심기 위해서 이제 에, 멀칭을 완료했습니다. 에, 여기는 구멍이 열여섯 개짜리 십육 공구인데, 에, 열여섯 개짜리 에, 마늘 이제 멀칭을 다 해서 한, 아, 열흘 후에나 이 주 후에 이제 여기는 이제 마늘을 심을 겁니다. 자, 이제 마늘밭을 완성했고요. 또 여 밑에는 지금 이제 아홉 공구짜리, 구 공구짜리 멀칭은 이제 왕마늘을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왕마늘 에, 심을 멀칭 또 밭갈이까지 에, 이번에 완료했습니다. 아, 둘이서 한 이 박 삼 일 동안 참, 어, 쉴, 쉴 틈 없이, 쉴 틈 없이 <laughs> 고생을 많이 했네요. 자, 이제 밭갈이하고 이 박 삼 일 이제 마늘밭, 에, 밭갈이와 멀칭 하는 방법에 대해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